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되고 일, 일 대입하면 하나, 둘, 셋, 넷, 사 되고 지엑스는 중간 영역이니까 중간에는 지엑스를 그리세요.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여기서 접하는 요런 그래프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텐데 두 개를 합쳐서 얘가 에이치엑스입니다. 엠엑스 플러스 육은 y절편이 육인 어떤 직선이 있는데 여기에서 직선이 있는데 요 에이치엑스랑 그래프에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인데 요쪽으로 만약에 뭐 이런 정도라면 교점이 두 개입니다. 얘는 현재로서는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쪽으로 선을 접선을 한번 찾아보면 접선을 찾아보게 되면은 접점에서는 교점이 요 위에 흰색 여기 그리다 말았는데 이 이차 함수는 저 위에도 그래프가 존재하죠. 그래서 요렇게 생긴 애랑 이 나중에 요 위에서 만납니다. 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그리고 한 개는 여기가 여기 접하게 되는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 또 하나는 어디 있을까? 요 끄트머리 점에서 저기 육으로 긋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긋게 되면 요 위에 역시나 만날 거니까 얘도 괜찮은 거잖아. 맞죠? 여기서 이렇게 긋게 되면 여기도 교점이 세 개. 얘가 이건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얘를 좀 과장을 해서 그림이 많이 볼록하고 그 다음 얘가 여기서부터 이런 형태로 뚫고 지나가면 여기서 이런 형태로 뚫고 지나가게 되면 얘는 세 개가 존재할 수 있는 거죠. 그거 이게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 확인해야 되겠지. 확인할 거면 요 점에서 접선을 찾아보든지 아니면 영 콤마 육을 지나는 영 콤마 육을 지나는 얘랑 여기에서 판별식을 찾아서 접점이 어딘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 확인이 필요하겠죠. 요건 간단하게 확인 한번 해보고 갑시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두 가지 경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가 영 콤마 육이다. 얘가 영 콤마 육인데 아래쪽 그림이 뭐 이런 정도로 생겨서 얘에서 공통적으로 두 개 이상으로 생기지가 않는다. 이런 그림인 건지 아니면 영 콤마 육에서 여기가 영 콤마 육인데 얘가 아주 볼록하고 이렇게 생겨서 여기서 접선을, 아, 접선이 아니라 선을 그어서 교점 세 개를 만들어내는가, 이게 궁금한 건데, 이게 가능하면 요쪽으로 가능하면 위에서 저, 이 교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되는 흰색이 답이 되는 게 아니라 흰색이 아니라 여기 끝을 지나거나 끝을 지나거나 접선이 되는 경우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잖아. 왜냐하면 요 위에서 요 위에서는 여기에서는 무조건 교점이 생길 거니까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요쪽에서 두 개가 만약에 여기서 선 그었을 때 두 개가 생긴다면 얘랑 만나서 요 흰색 그래프랑 만나서 교점 세 개 되니까 답이 되겠죠. 그러면 이 그림인지 이 그림인지를 알고 싶어. 그래서 확인해 봅시다. 요 엎어진 그래프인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랑 엠엑스 플러스 육이랑 요로 다 넘겨서 x제곱에 더하기 엠엑스에 그 다음에 어, 더하기 일은 영. 이거 판별식 되는 경우는 뿔마 이가 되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여기를 완전 제곱을 만들 수 있는 경우 m이 뿔마 이인데 여기서 요 점에 뿔마 이, 마이너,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거는 마이너스 일 때죠. 요 점의 좌표 영 콤마 육인데 요 점으로 내려오게 되면 요 점의 좌표는 일 콤마 사가 되어주면 되는데 여기가 원래 꺾이는 점이 일 콤마 사지. 그럼 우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뭘까? 영 콤마 육에서 접선 그었더니 이런 그림이 나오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딱 꺾인 점 여기가 정확하게 뭐가 되더라? 접점이더라. 그럼 얘는 이런 그림이 안 나와요. 아, 그럼 여기는 존재 안 해 라고 판단할 수 있잖아. 그래서 오른쪽은 없어요. 노란색 두 개만 찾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거부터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얘를 일 번이라고 하면 일 번은 요 점의 좌표가 뭐냐 그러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죠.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랑 영 콤마 육을 연결하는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두 칸 갈 때 다섯 칸 올라갔잖아. 그래서 일 번은 그냥 바로 보면 일 번은 기울기가 m이 이분의 오가 돼요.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할까요? 수업 시간에 한 번 한 적이 있는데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요 점의 좌표가 오인데요. 여기 한 칸 올라갔을 때 접선의 기울기 얼마라 그랬지? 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번은 이 번은 그림에서 보면 바로 얘는 m이 이가 돼야 돼요. 그래서 답은 요 둘을 더하고 십을 곱하세요니까 최종적인 답은 십에다가 이분의 오랑 더하기 이랑 해가지고 사십오. 자, 요거 궁금한 친구들 부연 설명 한번 해볼게요. 원칙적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그래프에서 아까 여기서 뭐 찾았냐면 뿔마 이라고 했잖아. 이 뿔마 이에서 플러스 이가 의미하는 게 요 점에서부터 왼쪽으로 접하게 되는 이 번 직선 기울기 찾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m이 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영 콤마 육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에 접하게 되는 기울기는 얼마예요? 여기에서 판별식 써서 m이 뿔마 이가 가능하네. 마이너스 이는 요쪽에 생기나 확인하는데 써먹었고, 오른쪽은 요쪽에 접하게 되면 얼마가 되나요를 찾아볼 때 써먹은 거고, 그래서 m이 이에요. 이해됩니까? 요 두 가지가 답이라는 거. 그 다음 여기서 부연 설명 하나만 더. y는 x제곱에서 저번 시간 풀이했었던 내용입니다. y는, y는 x제곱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형태에서 기울기가 이, 이가 되는, 기울기가 이가 되는 y는 이 엑스 더하기에 k 해가지고 얘 둘을 나란히 두고 판별식 써보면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k는 영, 얘가 완전 제곱이 되려면 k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이 성질에서 최고차항 계수의, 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x제곱에서 꼭지점에서 일만큼 내려온 점에서 접선 그으면 기울기가 이가 되는 접선이 나와요. 또는 반대로 y는 x제곱에서 기울기 이짜리 접선을 딱 붙이면 그 꼭지점보다 한 칸 아래 점을 지나게 돼요. 항상. 요 형태는 자주 나오니까 기억을 합시다. 그래서 여기 그 좌표가 뭐냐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오인데 얘가 영 콤마 육에서 접선 그으세요 했으니까 접점은 뭐가 될 것이다? 여기서 기울기가 이 형태니까 두 칸 내려오고 한 칸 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사가 접점이 되고 여기도 일 콤마 사가 접점이 된다. 얘는 계산 안 해도 이걸 알고 있다면, 이 성질을 알고 있다면 어? 일 콤마 사라고? 얘가 바로 접점이네. 요거 판별식을 안 써도 이런 형태의 의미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 일단 답은 사십오.